네, 안녕하세요. 노는 삼촌입니다. 아, 지금 아침 일곱 시가 됐고요. 어, 숙소에서 여섯 시 반쯤에 체크아웃해서 오늘은 팍세 가는 버스를 타려고 합니다. 다행히 팍세 가는 거 잘 예약돼서 지금 티켓 받았고요. 인터넷으로 예약한 거 보여주니까 이렇게 티켓을 만들어 줍니다. 여덟 시 출발이라서 여기서 조금 쉬면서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역시나 당했습니다. 버스라고 했는데 결국 미니밴이었네요. 네, 우선 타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 세 시간 정도 달려서 휴게소에 잠시 들렸습니다. 네, 이게 앱에서는 버스로 예약했거든요. 근데 역시나 그 사무실로 가니까 미니밴을 <laughs> 그냥 태우네요. 이제 그러려니 합니다. 시간 내에만 제대로 도착했으면 좋겠어요. 한 시간 정도 더 달려서 중간에 식사하는 곳에 도착했습니다. 근데 아침에 빵을 좀 먹고 그래서 그런지 아직 배는 안 고파서 그냥 여기서 바람이나 쐬면서 좀 있으려고 합니다. 잘 되겠지? <laughs> 만약에 일정대로 다이렉트로 가는 게 아니라 뭐 돈대 들렸다가 뭐 이렇게 가는 거라고 하면 스무 시간이 넘게 걸리거든요. 어, 그렇게 되면 호텔 체크인이 원래 예약한 날짜보다 하루가 늦어지고 새벽쯤에 도착해서 호텔에 연락을 미리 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 인터넷이 안 터져요. 아, 답답해 죽겠습니다. 그럼 우선 가다가 인터넷 터지는 데에서 호텔에 연락을 좀 해봐야겠어요. 캄보디아 라오스 국경에 왔습니다. 네, 여덟 시에 출발해서 지금 네 시 됐고요. 이제 외국 형 누나들이 가는 거 보고 쫓아가 보도록 할게요. 어디로 가야 하나. 네, 그럼 저는 이미그레이션 오피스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국 심사는 엄청나게 쉽게 끝났어요. 크게 어려울 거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와서 여권만 내고 하라는 대로 카메라 보고 지문 찍고 하면 끝납니다. 이제 라오스 입국하러 가고 있습니다. 아, 좀 열어주지 이거. 보니까 그 라오스 오시면 오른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. 입국 심사 해야 돼서 카메라는 잠시 끄도록 할게요. 와, 대한민국 여권 파워 최고입니다. 지금 다른 분들은 입국 신고서 적고 뭐 비자 하고 이러느라고 사람들을 줄 서 있는데 저는 그냥 옆쪽으로 빠져서 이 번 창구로 가니까 바로 그냥 해줬어요. 아무것도 없이 이 달러만 줬습니다.
와, 열두 시간 만에 팍세를 도착했습니다. 아, 근데 지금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네요. 잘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버스를 바꾸라고 하는 거예요. 완전 사람들이 가득 찬 버스에서 겨우겨우 왔습니다. 거기다가 지금 인터넷도 안 터져요. 아, 진짜 웃긴 건 팍세 들어오기 전에는 인터넷 잘 됐거든요. 근데 여기 오니까 인터넷이 멈췄어. 이게 무슨, 배도 고프고 스트레스도 쌓이고 그 좁은 버스 안에서 아, 한 세 시간 동안 껴서 앉아 있으니까 너무 빡셉니다 이거. 어, 됐다 인터넷. 야, 근데 웃긴 게 진짜 잘 가고 있었어요. 여긴가? 어, 맞네. 그 삼겹살 먹으러 오긴 했거든요. 우선은 안에 들어가서 한국 분이면 환전할 수 있는지 좀 물어봐야겠어요.
저기 예, 예.
불 들어온대요? 아, 네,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야, 씨, 어, 밥도 못 먹게 생겼네. 진짜 개고생했습니다. 지금 환전해 온 게 하나도 없었는데 주변 환전소가 이제 문을 다 닫은 거예요. 근데 여기는 이제 카드 결제도 안 되더라고요. 편의점 같은 데도. 겨우겨우 캠핑 장비 가져온 걸로 물을 끓여서 사발면 먹었습니다. 그래서 할 게 없어가지고 그만 자고 내일 인사드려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내일 봐요. 안녕.